와, 씨발, 이거 뭐야?
드디어 우리 보창님이 마스터를 찍었어요. 정말 마스터 티어 축하드리고 어, 빠른 시일 내에 나락으로 떨어지시길 바랍니다. 보창님 마스터 축하합니다.
오빠가 진짜 마스터 갈 줄 몰랐는데 가게 돼서 진짜 축하하고 나도 곧 다시 갈게. 만나자.
우와, 마스터 마스터 축하해. 야, 마스터 대박이다, 야.
야, 어떻게 마스터 가지?
보창님 마스터 축하드려요. 그만까지 화이팅!
네, 보창님 이번에 마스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스터 찍으신 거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그만까지 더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저 마스터 가실 줄이야, 보창이가. 와, 자, 마스터 축하해. 자, 이거는 소주랑 토니워터 샴푸, 토닉워터 원샷 해주세요.
원샷?
네, 토닉워터 원샷, 마스터샷. 축하해. 원샷 했어? 인증해주세요, 인증. 이거 보여주세요. 빨리, 인증, 인증. 아, 입장은, 입장, 입장은 두 잔. 보세요. 네.
와, 보물창고님 마스터 축하드립니다. 이제 빨리 디바 코스프레 하세요.
예, 저희의 우리 배신자 보물창고님 예, 마스터 진급을 축하드립니다.
자, 마스터 축하해.
아니, 마스터 축하한다고 했잖아.
그래? 저, 마, 마스터.
축하해, 보물창고.
보창 오빠, 마스터 일주일 안에 내려간다는 표.
뭐요? Holy shit. Holy shit. 와, 마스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 나중에 그랜드 마스터 찍으면은 보물창고가 누구야 투 가도록 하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보물창고님.
보창님, 이제 경쟁에서 만나면 이렇게 됩니다. 아, 좋다.
보창님 마스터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리고 저도 곧 마스터 갈 테니까 꼭 마스터에서 만나요.
보창아, 마스터 축하해. 다음엔 루나부터 이기고 오렴. 고생했다. 너 대리 의혹 여기서 다 말해도 되니?
보창님 마스터라고요? 야, 이거 그만까지 가는 거 아닐까 이거? 여튼 축하드려요. 어, 많이 세네 이거.
아, 우리 보창형 마스터 간 거 <laughs> 축하합니다. 진짜 축하해. 근데 진짜 갈 줄은 몰랐어. 진짜 갈 줄은 몰랐어. 근데 아, 난 진짜 근데 기적일 줄 알았거든.
보물창고님 마스터 티어 찍으신 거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너무너무 항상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 이건 안, 아 씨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실력은 마스터이지 심해에 머물고 있는 보물창고라고 합니다.
뭐 때문에 마스터를 못 가셨을까요?
팀원들, 팀원들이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또 저는 굉장히 잘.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아무리 지랄해도 나는 못 이겨. 새끼야, 새끼야, 이 새끼야. 넌 클래스를, 클래스 차이를 알아야지. 어? 반년간 다이아랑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로부터 저격을 받으면서 성장해온 나다. 그 정도의 저격은 네 쉽게 간파할 수 있지. 이제
형, 수면 빠졌어. 지금 켜봐.
와! 와, 씨! 와, 씨발! 와, 씨발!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모두 발사!
와!
와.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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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씨발! 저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보창 오빠! 보창 오빠! 넣어줘!
뭐예요?
아, 보창 오빠 뭐예요?